오. 힘들어.
맥주 해야 돼, 맥주.
어, 끊어야지.
다음, 지갑.
나쁜 말은 하지 말래. 소리의 평정을 잃지 말래. 스스로를 되돌아보래. 우와. 우와. 아, 춥다. 자기 통과할 수 있어? 오.
우와.
진짜 날씨 좋은.
감사합니다.
한참 찾았네.
뭘 찾았어요?
<laughs>
<laughs> 우리 소담원을 찾았어요?
맛있다.
네, 오란다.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네. 네.
그러시구나. 재원수는 맞나요? 오래는 안 됐나 보다.
안백녀.
저는 어떤 거 아니면은.
들고 가세요.
갓.
체크아웃 시간 지켜주시면 되고요. 안에 부대 시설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 수영장.
우와.
유아풀이 어디 있나? 애기들 노는 데가 있어.
와, 해지고 있다. 갈비 먹으러 가자.
네, 어서오세요. 몇 분이실까요? 앞에 콘센트 마시고 한 통씩 하시고 주시대로 앞에 촬영하고 들어가세요.
앞으로 화력이 좋아서 고기 바로 이게 토하젓이라고 저희가 민물새우로 만든 젓갈이에요. 이따 공깃밥이랑 같이 비벼 드시면 좋겠습니다.
맛이 완전 맛있는데? 와, 대박. 음.
응? 이거 봐봐.
감사합니다. 옥수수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3,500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별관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별관.
짜장 하나, 삼선짬뽕 하나랑 탕수육 중짜리. 먹어. 네, 이거 두 개 주세요. <clears throat> 그거랑 아몬드 하나랑, 네, 아몬드 두 개, 이거 두 개.
이것만요? 요거 두 개, 아몬드 두 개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는데? 뭐야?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맛있네. 맛있는데?